자, 계속해서 다음 순서입니다. 제철 제맛 시간인데요. 오늘은 또 어떤 별미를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추천이가 추천하면 정말 다릅니다. 먼저 오늘 지가 소개할 곳은요, 맛의 고장 이곳인데요. 맛의 고장 하면 생각나는 곳이 어디요?
아따, 이거 추천시 말투 들어볼게 알겠네. 전라도라고 얘기하려고 그러질 않게?
남도 말씀하신 전라남도요.
예. 예.
답은 맞았는데요. 상당히 발음이 껄쩍지근하네요. 아무튼 이 전라남도에 가시면요, 오늘 요번에 이것이 아주 쫄깃쫄깃하고 맛이 최고라고 합니다. 어떤 건지 지금부터 함께 출발해 보자고.
빨리 가불어.
<laughs> 겨울 입맛은 내가 평정한다. 쉬면 추우면 추울수록 맛은 업그레이드. 오, 간재미.
지금이 간재미 철. 간재미 철. 예. 간재미 제일 맛이 어를 때예요.
못생겨도 인기는 만점. 재미재미 오 간재미. 어찌 나랑 한번 재미 좀 보실란가요?
아니, 못생기긴 못생겼네.
내 산의 재미도 제철에 먹어야 제맛이 난다. 추천이가 추천하는 제철 제맛 출발합니다. 이곳은 전남 완도.
네, 지금 시간은 바로 새벽 3시. 그래서 그런지 선착장에는 배들이 쫙. 어머, 어머. 저 배 불빛은 뭐죠?
네, 불빛을 따라가 봤는데요.
불빛 하나가. 어머, 깜짝이야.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지금 저 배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다들 쉬고 있는데.
아, 지금 어장 가보려고요.
무슨 어장이요?
지금은 가오리가 제철이라 가오리 잡아볼까 하고 지금 출어 준비 중입니다.
예. 가오리라 하면 간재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간재미죠.
그럼 저 배 간재미 잡으러 가는 배가 맞아요?
예, 맞습니다.
네, 간재미 잡으러 간다기에 저도 한번 따라 나섰습니다.
아, 드디어 간재미를 잡으러 가는 간재미, 간재미.
배만 타면 기분이 좋아요.
어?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간재미 안 잡으러 가고?
아, 요걸 준비를 해가 잡을까요, 간재미로.
준비요?
입값 없이 물고기가 간재미 물겠어요?
맨몸에 그냥 잡히나요?
아니, 이게 다 뭔데요?
새우 보다시피 새우.
새우?
네, 간재미 미끼로 쓰이는 것은 바로 이 꽃새우. 어우, 파닥파닥. 어우, 싱싱하죠?
어유.
꽃새우 한 마리 한 마리를 정성스럽게 낚싯바늘에 어떻게 끼냐고요?
예.
이렇게 썩썩 낍니다. 정말 손놀림이 빠르시더라고요.
아, 한 마리씩.
순식간에 한 통이 다 완성됐어요. 근데 저 한 통이 100개예요, 100개.
손이 많이 가네요.
예.
이게 다 몇 개의 바늘이?
총 6만 개 정도 되, 6천 개나 될란가?
6,000개요?
예.
살아있어요.
그러면 이 6,000개를 다 던지면 6,000개의 간재미가 잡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나는 금방 빌딩 짓고.
배도 한 척 더 사고.
아, 그럼 어느 정도 많이 잡혀요?
거의 한 3%에서 5%?
3%에서 5%면?
예, 그러면 하루에 6천 개 던긴다 하면은 한 150마리에서 한 200마리 정도.
예.
네, 5%밖에 안 잡힌다니 꽃새우가 조금 아깝긴 하더라고요.
이거 뭐 보기에는 그래도 얼마나 이거 뭐 우리말로 물때 타박도 많이 하고 그 쉽게 잡히는 간재미 고기가 아니, 어종이 아니에요 이거.
예.
네, 꼬박 2시간 걸려 6천여 개의 미끼를 바늘에 깨우고 나서야 간재미 잡으러 출발합니다.
아니, 추천 씨 옆에서 좀 도와드리지 뭐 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안 보이네.
배 타고 1시간 달려 간재미 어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날이 밝기 무섭게 먼저 낚싯줄을 바다에 던지기 시작합니다. 바다 밑바닥에 사는 간재미를 잡기 위해서는 낚싯줄에 돌을 매달아서 던지는 것인데요. 그래야 간재미가 미끼를 물 수 있는 것이죠. 간재미가 미끼 물기를 기다리는 사이 배 위에서는 어우 뜻밖의 아주 뜻밖의 만찬이 펼쳐집니다.
잡지도 않았는데요?
우와, 김밥!
그럼요. <laughs>
야, 그리고 우와!
바꿔?
새우라면이네.
네.
<laughs> 이야.
새우라면! 완전 이거 겨울 소풍이에요, 겨울 소풍. <laughs>
네, 배 위에서 먹는 뜨거운 라면 한 젓가락. 배고픔은 물론이고 추위도 그냥 한 방에 빵 날립니다.
아유.
아, 간재미가 제일 좋아하는 새우. <laughs> 그 맛은 저도 좋아해요. 근데 간재미인가? 어? 맛있네. 이러니까 간재미가 좋아하는구나.
네. 낚싯줄을 던진 지 1시간이 지나자 서서히 줄을 당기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좀 많이 잡혀야 될 텐데요. 5% 이상.
네, 그럼요. 제가 갔으니까.
네.
네, 줄을 당기자 줄줄이, 오!
한 마리, 두 마리.
또 줄줄이 올라오는 간재미들 잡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배에 올라온 간재미는요, 곧장 어창으로 쏙! 자, 야야, 트락, 트락. 네. 2인 1조 찰떡궁합을 자랑하며 한 사람은 올리고 한 사람은 줄을 끊고. 아니, 난 안 들어갈 거야. 난 안 들어갈 거야. 아유, 아유. 예이, 날개를 펴자. 날개를 펴. 날개를.
이거 날개를 활짝 폈습니다. 이게 바로 완도의 간자미.
진짜 날아가겠어요.
네, 생김새만 보면 정말 하늘 날 것 같죠?
바람만 잘 타면.
네, 근데 간재미는요, 상어가 바다 밑바닥에서 살면서 환경에 따라서 변형된 것입니다. 입의 위치가 뾰족한 머리, 그리고 정말 모습을 보면 닮았지 않습니까? 머리 부분이. 어머어머, 아이고, 내가 어떻게 상어하고 닮았니? 내가 훨씬 이쁘지. 어이구. 간재미는 서해 중남부 지역에 큰 이동 없이 연중 살고 있는 어류입니다.
근데 간재미가 언제가 딱 제철이에요?
1월, 2월.
예.
1월, 2월에 저희들이 이제 먹어봐도 1, 2월 가오리가 제일 맛있어요.
아, 간재미가 그러니까 지금이 딱!
제철이죠, 지금이.
지금이 딱 제철.
네, 수온이 낮을수록 뼈는 부드러워지고 살은 어우 토동토동 아주 찰지기 때문에 겨울이 딱 제철인 거죠. 겨울철 남도 최고의 맛을 꼽히는 간재미. 배안 가득 싣고 항구에 들어서자 어민들의 손길은 더 바빠집니다. 오늘 잡은 간재미는 총, 놀라지 마세요, 200여 마리!
많이 잡힐 때 잡네, 그냥 잡았네.
오자마자 왜 이렇게 또 바빠져요?
아이, 이제 팔아야죠, 고기 잡아갖고 왔으니까.
아니, 이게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 수협 입판장으로요.
네, 간재미는 양식이 없기 때문에 미식가들에게 더욱 인기가 높은 아주 좋아요. 위판에 들어서자마자 어디서 소식을 들었는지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이는데요. 모여라, 모여라.
숙취보다도 암치가 더 인기가 좋고 숙취는 또 썰기도 사네요.
아,
여기가 많은 가시가 있어가지고 썰기가 사네요. 좀 나빠요.
아, 좀 질기다.
질겨.
근데 암놈이?
조금 질겨. 예, 암놈이 인기가 더 좋아.
아, 왜?
어디 가든지 여자가 인기가 좋잖아요.
아, 그 어머님도 인기가 좋으세요?
그러게.
어머님의 인기도 마치 비처럼?
그러지.
예, 비모 좀 나서 나는.
<laughs> 네, 꼬리가 3개인 것이 순놈이고요. 1개인 것은 암놈입니다. 사실 간재미의 학명은요, 홍어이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홍어는 참홍어입니다. 예, 참홍어와 구분하기 위해서 남도에서는 간재미로 통용하기 때문에 간재미라고 부르는 건데요.
참홍어, 예.
하지만 홍어와 참홍어 먹는 방법은 전혀 다릅니다.
홍어는 삭혀서 먹어야 맛있지만요. 간재미는 그냥 싱싱한 채로 바로 썰어서 먹어야 맛있어요.
회로!
예, 회로요.
네, 간재미 회를 뜰 때 주의할 점!
간재미 표면에 붙어있는 그 곱이 있잖아요.
예.
곱이 씻겨 내려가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마른 수건으로 잘 닦아낸 다음에 껍질을 벗겨서 썰어야 돼요.
표면에 있는 미끈미끈한 거 있어요.
껍질 벗겨서 써는 거구나.
예.
물로 씻지 마세요.
네, 마른 수건으로 닦고요. 껍질까지 벗긴 후에 회를 뜨는데요. 간재미는 부위마다 회를 써는 방법이 다릅니다. 날개는 얇게 포를 뜨고요. 연골로 된 등뼈는 칼로 다져서 먹기 좋게 썰어놓고요. 간재미 부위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요 바로 코! 코는 이렇게 어휴.
코가요, 좀 톡 쏜 맛이 있고요.
예.
쫄깃쫄깃하니 맛있어요.
그럼 손님들이 가장 많이 찾는 건?
예, 코예요.
코는 딱 두 점 나오는데요. 두 점 나오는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이것!
뭐예요?
간재미 애입니다. 애.
아.
여러분, 이 중에서 뭘 드시겠습니까?
먹어본 사람이 안다고 저는 간재미 애요, 애.
아, 그리고요.
저는 인기 많은 코.
간재미 애. 코, 코, 코. 다 드세요, 다.
네, 두 점밖에 안 나오잖아요.
아이고, 먹는데 애쓰네, 애써.
간재미 맛보러 온 손님들로 가게 안은 벌써부터 바글바글합니다. 간재미 회 맛이 어떤지 들어봐야 되는데 먼저 한 입 딱 드시고 또 드시고 맛이 어때요?
여름이나 이럴 때 먹으면 이거 뻗이요. 뻗인데 12월 달부터 2월 달까지 그 3개월 안에 먹는 간재미는 달고 부드럽고.
고소하다는 얘기죠. 네, 맛있는 간재미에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초장 대신 된장을 찍어서 드시는 건데요. 거기다 묵은지를 또 싸서 먹으면 이게 또 간재미의 특이한 고소한 맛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니까 그야말로 맛은 good이죠.
묵은 김치.
귀한 손님에게만 나온다는 간재미에 딱 두 점 있는 거 오늘 당첨하신 분이 이분하고요. 또 여성분이 당첨이 됐습니다. 2번. 맛이 어때요?
고소하죠, 기름지고.
씹히는 거 없이 그냥 목으로 넘어가요.
꼭 뭐 먹는 것 같아요?
예, 부드러워요. 두부 먹는 것 같아요.
홍어회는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이게 혀가 닿으면은 좀 씁쓸하지만 이 간지 외에는 정말 부드럽고 달콤합니다.
아니, 근데 사장님 거기서 뭐 하세요? 그게 뭐예요?
아니, 그게 뭐예요, 지금?
그냥 막걸리요.
막걸리요?
예.
아, 원래 일하시다 말고 이렇게 한 잔씩 하시는구나.
아니에요.
그럼요. 이걸 뭐 하시려고요?
이거 저기 저 간재미 여기다가요 씻어내려고요.
네, 막걸리 유기산이 단백질을 응고시켜 살이 더욱 꼬들꼬들하게 된다고 합니다. 막걸리로 씻은 간재미 살에 갖은 채소 썰어놓고 새콤하고 어떻게 달콤하게 무쳐. 무치면 간재미 회무침이 완성입니다. 아하, 참고.
아, 침 나와.
그리고요, 육수에 된장 진하게 풀고 회 뜨고 남은 간재미 내장 넣어, 그리고 파릇파릇한 보리싹 넣어서 끓여주면 이것이 남도 음식의 대표 간재미 보리싹 된장국이 완성됩니다.
이게 또 그냥 일품이죠. 아유.
구수하고 시원한 남도의 맛, 지금 느껴보세요.
이야, 이거 좀 느끼게 좀 해주면서 느껴보세요. 이러세요.
맞아요. 야, 근데 홍어는 부위별로 먹는 걸 봤는데
아, 정말. 예?
예.
예.
간재미도 뭐 버릴 게 하나도 없네요. 뭐 애에다가 코에다가 맛있겠는데요.
아이고, 간재미가요 또 상어하고 똑같은 연골 어류기 때문에요 뼈까지 싹 먹을 수 있어요.
예.
뼈에는 뭐가 들어있냐? 콜라겐이 들어있어서 피부에 좋죠. 또 겨울철에는 살이 찰지기 때문에 겨울철에 피부 좋아지고 싶고 또 연골 먹고 싶은 분들.
네. 여러 말 할 거 없이 그런 거 한마디로 해서 금상첨화.
네.
그거
똑똑하네.
예, 예.
맞네.
똑똑하네.
아우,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냥